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입니다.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이 되겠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야훼여, 내가 주께 피하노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지 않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야훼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야훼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야훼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는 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나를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아멘. 네, 이 말씀으로 괴로울 때 주만 바라보라 라는 제목으로 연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목과 같이 오늘 본문은 다윗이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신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깨진 그릇과 같다. 본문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삼십일 편 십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깨진 그릇과 같다.
완전히 하나님으로부터 잊어버린 바 됐고 사람들로부터 천시받았고 환경의 어려움 속에서 그냥 박혀있는 사면초가의 상황에 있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시로 읊조리고 있습니다. 깨진 그런 쓸모없지요. 예, 쓰레기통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 그릇이 어디 갔냐? 쓰레기통에 들어갔어요. 잊어버린 바가 되는 거죠. 더 이상 기억하지 않지 않습니까? 깨져버렸으니까. <coughs> 다윗은 주위 사람들부터 그렇게 잊어버린 바 됐다는 겁니다. 죽은 사람이 사라진 것처럼 그래 사라진 것 같다, 이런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해야 될 일은 뭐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나요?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빠져 있으면은 어떻게 행동하시나요? 신앙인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성경에서 가르쳐 주죠. 다윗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죠. 괴로울 때 주만 바라보라. 나를 창조하시고 내 인생을 보호하시고 내 앞날을 열어주시는 주만 바라보는 겁니다. 말은 쉬운데 환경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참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훈련하셔야 돼요. 평상시 아무 문제가 없고 편안하다 할 때요, 자꾸 주만 보는 훈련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 무의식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을 이렇게 느껴야 됩니다. 여러분 뭐 공기를, 공기를 마시고 싶다고 해서 마시고 그러나요? 그냥 뭐 자연스럽게 살아있는 순간에 공기를 마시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그냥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내 앞길을 열어주신다. 여기에 대한 확신이 매 순간 훈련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 어려운 상황이 놓여 있었을 때에 다윗처럼 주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주만 바라보면서 어떻게 하나요? 부르짖는 거죠. 주만 바라본다는 것은 주님께 부르짖는 거잖아요. 하소연하는 겁니다. 토해내는 거죠. 다윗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우리가 해야 될 그 상황을 시로 읊조리고 있습니다. 볼까요? 첫째로 뭘 이야기하죠? 예, 주의 공의로 날 건지소서 그러죠.
주의 공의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잖아요. 공의란 게 뭐죠? 의가 드러난다는 것. 거짓이 감춰져 있던 것이 드러나서 잘못됐다고 잘라버리는 것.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의 잘못이라고 말해주는 것. 그렇게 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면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의 삶은 평안하죠. 그렇잖아요. 경찰은 누구한테 무서운 존재인가요? 죄를 범한 사람 숨어 다녀야 되고 피해 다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우리들은 어때요? 보호함을 받는 거 좋잖아요. 물론 가끔 교통법규를 그냥 어겨가지고 속도 뗐기 때문에 경찰이 옆에 있으면 깜짝 놀랄 때도 있죠. 그건 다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무섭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뻘벌에 서 있는 자는 보호함을 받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 바라보니까 하나님 그 공의가 내 삶에 미치게 하시고 주위 사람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에 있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야훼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지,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져달라고 기도하지 않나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피하는 다윗이 부끄러움을 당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공의가 안 드러난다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가 있다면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 아니고 오히려 보호함을 받고 칭찬 듣는 삶이 되어야 된다고 다윗은 주장하는 겁니다. 다윗은 논리는 그거잖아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면 악인들이 부끄러움을 당해야 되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온 자가 어떻게 부끄러움을 당합니까? 그 논리상 맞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주를 찾아오니, 주를 찾는다는 거죠. 다윗은 주님께 매달려 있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고 곤두박질 칠 때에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 찾아와서 기도하는 겁니다. 나를 건지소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무조건 내 편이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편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불법을 행해놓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소서, 공의가 나타나게 하소서, 그럼 자기 죄도 드러나야 되잖아요. 회개하고 하나님 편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역사가 있는 거죠. 예, 나는 하나님 편에 선다 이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공의가 나타나게 하셔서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소서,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를 찾는 거지요. 다윗도 이 목동 시절 때 골리앗을 쓰러뜨릴 때 어떻게 합니까? 물맷돌 가지고 덤벼들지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하지, 얘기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알고 있어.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다는 거 아니까 어 물맷돌로 갔다. 아, 위대하다. 그러나 그 상황을 보세요. 다윗의 입장이 돼서 한번 가볼까요? 어느 누구도 골리앗과 싸울 생각을 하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정말 위기잖아요. 그죠? 그냥 그 장군들, 형들의 그 장군, 그 장, 장군으로 서 있는 모습들, 갑옷을 입고, 또 그 당시 왕 사울, 사울은 창 던지기 명수거든요. 정말 용사입니다. 그들이 벌벌 떨고 있습니다. 덤벼들지 못하는데 다윗이 물맷돌 들고 갑니다. 이건 논리적으로 안 맞는 거거든요. 그게 이 세상에서는 말이 안 됩니다. 미친 짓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미친 짓을 다윗이 합니다. 정신 나가서 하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는 불법을 행하는 자 쓸 수 없다. 야훼 이름을 모독하는 자, 야훼 이름을 높이는 자 앞에는 감당 못한다. 이런 담대한 믿음이잖아요. 확신이 있는 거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거죠. 하나님 바라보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맷돌로 충분히 하나님 함께 하시면은 골리앗을 넘어뜨릴 수 있다. 이 확신이죠. 그건 자기가 그냥 객기 부려서 그냥 한번 해보지 뭐, 까짓거 뭐 죽으면 죽고 뭐 살, 살면 살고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것이요, 그냥 덤벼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가는 거죠. 그럴 때에 죽으면 죽으리라고 들, 덤벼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용기가 아니고 만용을 부리는 거죠. 잘못된 겁니다. 신앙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걸어가는 삶이에요. 그게 용기가 있습니다. 용기의 근원은 하나님 손에 있는 거죠. 다윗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삼 절 보세요. 삼십일 편 삼 절입니다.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계속 자기를 이끌어 달라고 그러면서 주는 자기에게 반석이라는 거죠. 예, 든든히 서 있는 반석, 산성, 보호함을 받는 곳, 주님이 임하시는 그곳, 감히 악한 것들이 덤벼들지 못하는 그곳, 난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이런 확신이 있으신가요? 이런 확신이 있으시면은요, 아멘 하면 덤벼드세요. 그러면은 그게는 기적이 임합니다. 사 절 볼까요? 사 절에는 다윗이 이렇게 읊조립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다. 주님이 보호해 주시는데 악한 것들이 함정을 만들어서 비밀이 친 그물 있다 한달지라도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겨낼 수 있다는 겁니다. 감히 누가 악한 것들이 나를 건드리요. 그거 아니겠습니까? 비밀이 친, 아니 비밀이 친 그물에서 나를 빼내소서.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공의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공의 안에 들어간다면은 하나님 편에 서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보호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편이 아니고 뭐죠? 내가 하나님 편이 되는 겁니다. 중심은 하나님이죠. 기준은 하나님이에요. 내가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준이에요. 하나님이 보셨을 때 내가 그 기준에 미달하지, 미달되면은 어떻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겠어요? 불의를 행하고 있는데. 아닙니다. 나는 회개하고 돌아서서 하나님 편에 간다. 늘 그것을 마음에 새기셔야 돼요. 두 번째, 다윗은 어떻게 하나요? 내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러니까 내 생명을 주님 손에 맡긴다는 거죠. 신앙생활은 뭘까요? 주를 닮아가는 거죠. 주를 닮아간다는 것은 나의 모든 주권, 나의 모든 자유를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죠? 맡깁니다, 주님. 주님이 간섭하시고 다스려 달라고 맡기는 거죠. 내 생각하는 것, 내 말하는 것, 내 행동하는 모든 것 다 주님으로 인하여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겠습니다. 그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신앙 성장 성숙한다는 것은 나의 주권을 내가 지, 쥐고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주님께 이양하는 겁니다. 주권, 주권을 이양하는 거죠. 주권 이양. 이게 성숙함이에요. 그게 lordship이잖아요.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로드가 그러잖아요. 당신은 주인이고 나는 종입니다. 그러니까 매 순간 주여 그러면서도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죠. 그래서 주님 뭐라고 그러시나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오겠냐 이거죠.
입술로 주여 했으면은 마음이 주를 따라가야 되고 삶이 주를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일치가 돼야 되는 거죠. 언행 일치. 언행 일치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믿음대로 행하는 것, 신행 일치. 예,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믿음 따로 있고 행하는 것 따로 있고 말하는 것 따로 있고 사는 것 따로 있고. 예, 그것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속에 일어날 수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안 되는 데 일어나죠. 네, 안 되는 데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통회 자복하고 말씀 붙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매 순간 이걸 게을리하면은 예, 안 되는 짓을 합니다. 약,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 늘 깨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새벽 예배 찾아오는 거고 말씀 읽는 거고 모여서 기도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 영을 주님께 맡깁니다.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고백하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 그럽니다. 오 절 보실까요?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 그렇게 고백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야훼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다 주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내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입니다. 그러므로 내 영혼, 나의 생명을 주님께 맡깁니다. 그러면 담대함이 있는 거죠. 고난 앞에서도 당당히 맞장 설 수 있고 죄악 앞에서도 통회자복하며 거룩해지기 위하여 몸부림칠 수 있고 말씀에 순종하려고 덤벼들 수 있습니다. 보호함을 받을 수 있고 죄에서 멀리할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 아니 저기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일 편 칠 절에요. 다윗이 고백하는 것 들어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 다 아셔요. 사람들은 몰라도요, 내가 남몰래 헌신하고 선한 일을 행하는 거 사람은 몰라도요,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계시거든요. 또 반면에 뭐죠? 숨어서 짓는 죄악도 지켜보고 계시는 거죠. 그럼요. 내가 하는 말 다 듣고 계시고 생각하는 거 다 파악하고 계시고 내 삶을 다 지켜보신다는 것. 그런 신앙으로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그걸 무슨 신앙이라고 그러죠? 저번 말씀드렸듯이 코람데오 신앙이죠. 하나님 앞에 서는 것. 팔 절 보실까요? 삼십일 절 일 편 팔 절입니다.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나이다. 갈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죠. 원수의, 원수의 손에 맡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겁니다. 다윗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고 있어요. 세 번째로 어떻게 하나요? 고통 중에 은혜를 베푸소서. 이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기도 아니겠습니까? 환난 당할 때 주를 바라보는 자의 기도 아니겠습니까? 고통 중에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그러죠? 근심 걱정이 오면은 스트레스가 쌓이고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내 육체의 면역성도 떨어집니다. 면역성이 떨어지니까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고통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 맡기면 근심은 사라지잖아요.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를 우리 경험하면서 다 백신 접종을 했는데요. 백신 접종이라는 게 뭐예요? 예, 코로나 바이러스 균을 우리 몸에 주입을 시키잖아요. 지극히 작은 양을. 그래서 내 몸에 있는 면역세포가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기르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 면역세포가 약해지고 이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못 이겨내는 거죠. 면역세포를 강하게 해야 되는데 백신을 맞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죠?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마음의 기쁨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 보살펴 주셔야 돼요. 근심 걱정이 벗어나야 돼요. 걱정에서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러려면은 근심 걱정도 하나님께 맡겨야 벗어날 수 있지요. 맡긴다고 말은 하지 못 맡기는 이유는 뭘까요? 성령이 나를 주관하지 않으니까 못 맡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령을 자꾸 사모하세요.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 이겨내요. 깨진 그릇 같은 내 존재, 잊어버린 같은 존재, 죽은 자 같이 나를 잊어버리는 그런 상황에 놓이는 나, 이럴 때 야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몸부림치며 가는 거지요. 그러면은 그 고통 중에서도 이겨낼 수 있고 마음의 기쁨이 있으니까 이, 이 우리 육체에 있는 면역세포도 강해지잖아요. 그럼 어떤 바이러스가 와도 이겨낼 수 있거든요.
백신 맞았다고 그냥 다 해결됐다 그러지 마시고요. 약효 떨어질 수 있지요. 또 변종 바이러스가 들어올 수 있지요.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 마음이 기뻐야 돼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 바라보세요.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면은 나와 너의 관계 깨진 것도 하나님 풀어주셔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거든요. 하나님이 역사하면 풀리는 역사 일어나잖아요. 명심하시고 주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 보실까요? 삼십일 편 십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얼굴을 비추는 것 <coughs> 뭘까요? 만나주시는 것, 은혜를 베푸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게 뭘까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씀 읽으면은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막 뜨거움이 오고 확신이 오는 거죠. 그 말씀을 사모하는데 뭔가 내 마음이 막 뜨거워지고, 야, 이 말씀 나를 붙드는구나 확신 올 때 있잖아요. 평안해지죠. 어떤 환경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그렇게 와요. 평안하고 기뻐요. 상황이 그런 상황이 아닌데 그렇게 해서 하나님 듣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지요. <coughs> 말씀을 잃지 않고 만나겠습니다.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날마다 말씀을 읽고, 읽고 그 사랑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사랑 보면은 주의 사랑하심 했어야 되거든요. 언약을 말씀하시고 언약을 지키시는 분, 그렇게 해서 언약대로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분, 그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 신실하신 분, 그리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분, 그런 사랑을 오신다는 거죠. 이런 사랑을 체험하셔야 돼요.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체험하는 거죠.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예배 공동체에 예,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있는 교회 공동체를 주셨어요. 또 신앙 일꾼들 만나게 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누구를 주셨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잖아요. 아, 예수로 인해 내가 살아났다는 것. 독생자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만 바라보면 그 사랑이 내 가슴에 뭉클뭉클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 난 그런 게 없어요. 그런 분 계시거든요. 예, 기도하세요. 하나님, 전 예수님만 보면 막 가슴이 뜨거워지고 은혜가 넘칩니다.
그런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신앙생활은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게 없으면 신앙생활 안 되는 거예요. 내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것 아닙니다. 열심으로 내, 내는 모든 근거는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성경은 그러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 사랑을 체험한다고. 예, 거기에서부터 우리 신앙은 성장 성숙하고 힘을 얻을 수 있고 용기를 얻을 수 있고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냥 교회 생, 교회 생활이 익숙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성숙함은 아닙니다. 그냥 익숙하는 거죠. 공동체 생활이 그냥 익숙해지는 겁니다. 처음에는 좀 낯설었는데 자꾸 있다가 보니까 익숙해지잖아요. 그게 신앙이 성숙해진다고 생각하면 착각이에요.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고 그냥 익숙해진 거죠. 그냥 이렇게 내 습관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속에 뭐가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이게 그냥 막 가슴에 뭉클뭉클 해야 되는 거예요. 그의 감격이 있어서 더 헌신하고 더 교회로 달려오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한번 더 볼까요? 십구 절입니다. 우리 읽지 않았습니다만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이게 참 재미있는 고백을 하지요. 주를 두려워하는 자, 이 두려워한다는 사시나무들 뜨는 게 아니라 죄악을 미워하는 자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거든요. 죄악을 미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쌓아두신 은혜가 있습니다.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 엄청나게 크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가 상상 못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제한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세요. 내가 기준이 되면 <laughs> 제한이 돼요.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은혜가 넘쳐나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 대한 은혜가 나타나지도 않고 체험도 못하죠. 자꾸 정죄만 하는 거 아니겠어요? 꺾으세요. 그거 아닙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는 다 죄인이고 하나님 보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도 내가 나와 함께 마음 맞지 않은 그도 하나님 은혜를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도록 마음을, 넉넉한 마음을 갖는 게 신앙이네요. 나는 안 됩니다, 목사님. 속이 뱀대기 속 같아서 안 됩니다. 그건 깨야 돼요. 말씀으로 깨고 사랑으로 체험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겨낼 수 있어요.
쌓아두신 은혜 속에서 힘든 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상황을 잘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그 놀란 능력을 체험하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날을 복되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며 멋지게 살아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고 좋은 일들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